C 언어 코딩 도장 유닛 43 문자열 만들기입니다. 프로그램에서 문자열이 중요하게 사용되는 만큼 C 언어에서는 다양한 문자열 처리 함수를 제공합니다. 이번에는 printf 함수처럼 서식을 지정해서 문자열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printf 함수로는 문자열을 화면에만 출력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화면에 출력하지 않고 문자열을 만들어서 따로 저장할 수 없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이때는 sprintf 함수를 사용하면 서식을 지정해서 문자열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tdio.h 헤더 파일에 선언되어 있습니다. Sprintf 함수는 첫 번째 인자에 배열이나 포인터를 넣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서식과 값을 넣으면 됩니다. Sprintf 함수도 보안 경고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컴파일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define crt secure no warnings를 넣어줍니다. char로 크기가 20인 배열 s1을 선언합니다. Sprintf 함수에 s1을 넣고 hello, 콤마 띄우고 %s 이렇게 서식을 지정합니다. 그 다음에 world 느낌표 문자열을 넣습니다. 그리고 printf 함수로 s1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 컨트롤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hello world가 출력됩니다. Sprintf 함수에 문자열을 저장할 배열과 문자열을 만들 서식, 그리고 문자열을 만들 값을 순서대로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hello, 콤마 띄우고 %s에서 서식 지정자 %s 부분이 문자열 world 느낌표로 바뀌면서 s1에 hello world가 저장됩니다. 보통 s1과 같이 문자열을 저장할 빈 배열을 버퍼라고 부릅니다. 그럼 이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빈 배열 s1이 있고 sprintf 함수에 hello, 콤마 띄우고 %s 서식을 지정합니다. 여기에 world 느낌표 문자열을 넣으면 %s 부분이 world 느낌표로 바뀌면서 이렇게 hello, 콤마 띄우고 world 느낌표 문자열이 만들어집니다. 서식 지정자를 사용할 수 있는 만큼 C 언어의 다양한 값도 문자열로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배열의 크기는 30으로 만들고 sprintf 함수에 s1을 넣고 서식으로 %c, %d, %f, %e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문자 a, 정수 10, 실수 3.2f, 실수 1.123456, e-21을 지정합니다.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보면 문자와 숫자가 출력됩니다. Sprintf 함수의 서식으로 %c, %d, %f, %e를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각 서식 지정자에 맞게 문자 a, 정수 10, 소수점 표기 실수 3.2f, 지수 표기법 실수 1.123456 e-21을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정된 서식에 맞춰서 값을 문자열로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sprintf 함수에 값을 바로 넣었지만 문자, 정수, 실수형 변수를 넣어도 됩니다. 그럼 이 과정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문자 a, 정수 10, 실수 3.2, 실수 1.123456 e-21을 이렇게 sprintf 함수에 각 서식에 넣으면 배열 S1의 문자열이 생성됩니다.